안녕하세요. 창의융합 꿈키수 시계보고 시간알기 2주차 진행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달력 보기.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달력을 완성을 해야 되거든요. 자, 1일이 목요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8월 달력이에요. 그리고 8월 달력, 9월 달력을 완성을 해보는 거예요. 1일부터 시작해서 쭉쭉쭉 월화수목금토일, 월화수목금토일 쓰면 되는데 혹시 8월 달이 28일까지 있었나? 30까지 있었나? 31일까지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그럴 때는 달력 아니고 우리 주먹으로 보는 달력 했었죠? 거기에 보시면 8월이 우뚝 솟아 있어요. 그래서 8월은 31일, 그러면 9월은 30인가? 한번 달력 보세요. 우리 손 달력 보시면 9월은 쑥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30으로 끝납니다. 자, 1일이 목요일, 그 다음에 31일까지 있는 8월 달력 완성하고, 자, 8월 달력이 31일인데 무슨 요일로 끝났을까요? 맞아요. 완성하고 나니까 토요일로 끝났죠. 자, 토요일 끝났으니까 9월 1일 무슨 요일로 시작할까요? 그렇죠. 바로 일요일. 월화수목금토일, 월화수목금토일. 요일은 계속 반복해서 나오니까요. 그렇죠? 자, 그러면 8월과 9월 달력을 완성을 했다면 여기 에그와 티나가 물어보는 내용을 한번 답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수요일이 며칠인가요? 첫 번째 수요일인데 첫 번째 오는 수요일은 7일. 자, 두 번째 수요일은 14일. 자, 첫 번째 수요일부터 며칠 후? 7일 후. 자, 이렇게 해서 안에 있는 달력의 활동들을 잘 대답을 해주시고요. 다음 다양한 시계. 자, 여기에 보시면 설명하는 글도 있고 사진으로 보여지는 것들도 있어요. 사람이 가장 먼저 사용한 시계로 막대기의 그림자 위치로 시각을 알았다고 해요. 자, 이거는 무슨 시계일까요? 바로 해시계. 자, 해시계 어떻게 생겼을까? 그림에서 찾아볼까요?
자, 이렇게 생긴 해시계. 자, 여기 첫 번째에 나와 있는 거 우리나라 최초 해시계인데, 요거는 발명된 해시계예요. 그래서 이름이 네 글자, 앙으로 시작하는 해시계예요. 나중에 엄마와 함께 찾아보세요. 자, 두 번째, 물을 넣은 항아리에 구멍을 뚫어서 물이 나오면 그 물의 높이로 시각을 알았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물시계. 물시계가 어떻게 생겼지? 자, 아까 전에 구멍을 뚫어서 거기서 나오는 물의 높이. 그걸로 이제 시각을 알게 되었다 그랬죠? 자, 요것도 우리나라 최초의 물시계예요. 요거 이름도 엄마와 함께 알아보세요. 자, 가운데가 잘록하고요. 그 다음에 작은 구멍으로 모래를 떨어뜨려서 시간을 잰다고 해요. 뭘까요? 바로 모래시계. 자, 모래시계는 잘록한 호리병에서 모래를 떨어뜨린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모래시계 그림도 한번 이렇게 올바르게 연결해 보세요. 자, 다양한 시계. 우리가 벽에 걸려있는 시계를 보고 시각을 안다? 벽에 있는 시계만 가지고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니죠. 다양한 시계가 우리 근처에 곳곳에 있어요. 자, 우리가 어디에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손목에 차는 시계도 있고요. 이제 스마트워치도 있겠죠? 자, 컴퓨터에도 있고요. 아빠가 운전하시는 자동차에도 있고요. 그 다음 광장에 있는 큰 시계도 있어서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핸드폰 안에도 시간을 알 수 있는, 시각을 알 수 있는 기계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시계를 읽어보는 활동을 한번 해보기로 해요. 자, 시계 읽을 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모형 시계 있으시죠? 자, 그 시계를 천천히 돌려가면서 같이 시계를 알아보는 시간을 먼저 갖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이 활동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정각 읽기. 정각 읽기는 우리 정각 읽기 전에 뭘 알아야 되냐면 우리 시계 안에 있는 바늘을 보면 짧은 바늘, 긴 바늘이 있고요. 어떤 건 또 바늘이 세 개인 것도 있어요. 자, 짧은 바늘은 맞아요. 시간을 나타내는 시.
그 다음 긴 바늘은 뭘까요? 맞아요. 분. 분침으로 이야기를 하고 몇 분, 몇 분, 몇 분 이렇게 나타내는 바늘이에요. 그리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바늘이 세 개 있는 것도 있다 그랬죠? 세 개 있는 바늘은 우리 긴 바늘보다 좀 더 길게 생겼거든요. 그거는 초를 나타내는 바늘이에요. 자, 우리 학교에서 우리 달리기 몇 초에 뛸 수 있을까? 와, 우리 달리기를 진짜 잘하는 사람은 10초 이전에 들어온 사람도 있대. 이렇게 초를 이야기할 때 초. 그 바늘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내용을 좀 더 정리해 볼까요? 짧은 바늘은 시침일까요? 분침일까요? 시간을 나타낼까요? 분을 나타낼까요? 짧은 바늘은 시침이라고 하고 시간을 나타낼 때 써요. 자, 긴 바늘은 분침이고요. 분을 나타내요. 자, 시계가 우리가 보통 정각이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지만 지금 몇 시야? 10시, 11시, 12시 이렇게 긴 바늘이 숫자 12를 가리키면 우리가 몇 시, 정각이라고도 읽고 제가 여기에 있는 시계를 보면 11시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11시 정각이라고도 읽어요. 정각이라는 것은 정확하게 그 시각을 나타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야기할 때는 11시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줄여서 11시, 11시 정각입니다가 아니고 11시입니다 라고 짧게 줄여서 쓴다는 이야기예요. 자, 아래에 있는 시계의 시각 읽어보세요. 자, 3시, 7시, 10시. 자, 이번에는 정각을 바늘로도 나타내야 되거든요. 아빠는 아침 6시에 일어나십니다. 자, 6시 분이 없죠. 그러면 정각이라는 뜻이거든요. 자, 우선 정각을 나타내려면 긴 바늘이 어디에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렇죠. 바로 12. 그 다음 짧은 바늘은 6시니까 6. 이렇게 가리키게 그림을 그리시면 되죠. 자, 학교 수업은 9시에 시작합니다. 9시 정각에 시작합니다. 그러면 12에 놓아야 할 바늘은 짧은 바늘일까요? 긴 바늘일까요? 맞아요. 긴 바늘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나타냅니다. 자, 짧은 바늘이 1에 있고 긴 바늘이 12를 가리킨다면 1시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정각 읽기 마무리 해보고요. 자, 바늘이 있는 시계가 있다면 이렇게 막대에 불이 들어와서 막대에 있는 숫자를 보고 시각을 알 수 있는 시계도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디지털 시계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0부터 9까지 이렇게 색칠을 해서 숫자도 한번 나타내 보시고요. 자, 아까 전에 있었던 것을 저희 시각 있었죠? 바늘이 있는 시계를 저희가 디지털 시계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그래서 9시, 7시. 자, 요거는 조금 생각하는 문제를 제가 한번 내보았는데 디지털 시계의 막대가 5개래요. 자, 우리 7은 막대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자, 9는 몇 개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예요. 근데 이번에는 디지털 수의 막대가 5개를 가지고서 만들 수 있는 숫자 뭐가 있을까? 한번 조금씩 색칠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자, 시각 나타내기. 지금 여기 위에 시각이 나타내져 있죠? 그러면 그 시각을 시계바늘과 디지털 숫자로 나타내어서 같은 시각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시고요. 자, 시계 도미노. 시계 도미노는요, 어떤 게 그 다음 짝이 되는지를 연결하는 건데, 자, 이거는 숫자로, 얘는 첫 번째, 그 다음 짝꿍, 그 다음 짝꿍을 숫자로 나타낼 거예요. 자, 연결하는 방법은 오른쪽에 있는 시계를 보고 같은 시각을 나타내는 시계 그림을 연결해 보는 거예요. 아, 오른쪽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시계가 아니라 여기 숫자로 되어 있는 시각이에요. 자, 시각을 보고 여기에 맞는 시계 그림을 찾으시면 돼요. 숫자를 보고 시계 그림 찾기. 자, 첫 번째는 8시예요. 그럼 8시를 나타내는 시계바늘이 어디에 있을까 한번 찾아보세요. 자, 오, 여기 있어요. 2번. 아, 8시. 자, 그 다음은 2시를 나타내는 시계 어디 있을까요?
바로 밑에 있네요. 여기 2시를 나타내는 시계 찾았어요. 자, 세 번째고요. 자, 이번에는 어떤 시계를 찾아야 할까요? 맞아요. 12시. 이렇게 차근차근히 여러분들이 찾다 보면 순서에 맞게 시계 도미노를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2주차 마무리예요. 자, 얘는 조금 머리를 기억을 잘 하고 혼자 하는 것보다는 친구랑 같이 하면 훨씬 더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준비물 주황 블럭이랑 연두색 블럭, 그 다음에 모형 시계라고 되어 있죠? 자, 주황 블럭에 1부터 12까지, 그 다음에 연두색 블럭도 1부터 12까지 써놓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준비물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게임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셨던 페이지 12시가 되면은 하고 지금 15쪽이거든요. 자, 15쪽에는 설명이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 16쪽에는 이게 게임판이 되는 거예요. 아까 전에 첫 번째 뭐라 그랬어요? 블록 있죠? 주황색 블럭. 그 다음에 연두색 블럭도 있었는데 거기에다가 몇부터 몇까지 쓰라고 되어 있어요? 자, 1부터 12까지 써보도록 하지요. 자, 1, 2, 3, 그 다음에 4. 제가 이렇게 썼거든요. 그럼 저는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아서 미리 이렇게 써놓고 왔어요. 그래서 1부터 12까지 초록, 연두 모두 다 쓰셔야 해요. 자, 그러면 뒤집으면 숫자가 안 보이게 되겠죠? 뒤집고, 자, 잘 섞어요. 자, 섞으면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주황 블럭, 그 다음부터는 초록 블럭 이렇게 놓게 되어 있어요. 자, 거기에 맞게 블록을 그냥 하나씩 색깔에 맞춰서 놓아주시면 돼요. 색깔에 맞춰서 저는 지금 주황색 블록을 놓고 있습니다. 자, 끝났어요. 그 다음은 연두색.
자, 어디에 놓든 상관없어요. 숫자를 쓰고 그 다음에 숫자에 맞게 이렇게 놓기만 하면 돼요. 자, 그 다음 모형시계 준비해 주세요. 자, 모형시계. 모형시계는 몇 시를 가리키게 놓으라고 했냐면 1시, 1시. 자, 그러면 1시가 되려면 긴 바늘이 먼저 움직여줘야 되겠죠? 자, 돌리고 돌리고, 오! 와, 제가 긴 바늘을 조금씩 움직였더니 작은 바늘도 따라서 조금씩 움직여요. 자, 그래서 짠 하고 제가 1시에 놓았거든요. 자, 이제 여기 블록이 어떤 숫자를 나타내고 있는지 잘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 뒤집어서 놨기 때문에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선은 해보는 거예요. 맞춰서 맞으면 시계가 움직여요. 자, 못 맞추면 시계가 움직여요. 그런데 얘는 앞으로 가는 시계가 돼요. 자, 맞추면 시계가 뒤로 가고 못 맞추면 시계가 앞으로 가요. 그래서 모형 시계가 움직이고 움직이고 움직여서 12시가 되면은 호박마차가 호박으로 변하면서 게임이 끝납니다. 자, 우선 친구들이 너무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첫 번째는 한번 보여주면서 시작할게요. 오! 12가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 주황색에 12가 또 있을까요? 없을까요? 오, 우리 주황색에는 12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만 썼잖아요. 하지만 연두색에는 12가 있을 수 있겠죠? 자, 우리 12. 그 다음 건 뭐가 올까? 아, 우리 좀 궁금하지만 한번 맞춰보도록 해요. 저는 3. 아이고, 9네요. 9가 나왔어요. 못 맞췄죠? 그러면 시계가 어떻게 된다고요? 어떻게 된다고요? 맞아요. 못 맞추면 다시 뒤집어 놓고 시계를 1시간 후, 자, 1시간 후면 1시에서 몇 시가 되는 거예요? 맞아요. 2시가 돼요. 점점 12시에 가까워지면 안 되는데. 자, 그 다음 제가 못 맞췄으니까 다음 친구한테 기회가 가요. 그런데 아까 전에 뭐라고 했어요? 친구랑 협동하면 너무 좋다 그랬죠? 자, 친구는 나 때문에 힌트를 얻었어요. 아까 얘는 몇이었죠? 12. 그 다음 몇이었죠? 맞아요. 9.
짜잔, 9. 여기까지는 우리가 봤어요. 자, 이제 그 다음 거 알 수 있어야 되는데 뭘까? 저는 또 3이라고 할래요. 짠! 와, 이번엔 8이에요. 8. 제가 못 맞춰서 시계가 1시간이 더 흘렀어요. 자, 그리고 뒤집어 놓아야 되겠죠? 자, 친구는 어디까지 맞출 수 있을까? 기억만 잘한다면 12, 9, 8. 자, 이렇게 친구들이 서로 협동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숫자를 전부 맞출 수 있다면 그때 게임을 이제 맞춰도 되고요. 아니면 우선은 시계가 12시까지 가기 전에 게임을 끝나면 제일 좋겠지만 그래도 12시까지 맞췄다면 다시 한번 뒤집어서 친구들이 또 재미있는 게임을 한 번 더 할 수 있게 해주시면 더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12시가 되면은 게임을 진행해 봤고요. 자, 3주차 다시 재미있는 시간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